저는 가능한 한 익명으로 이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이 사건은 매우 심각한 일이었고 그로 인해 PTSD를 겪고 있으며 안타깝게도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가 저에게 돌아오지 않도록 모든 도시와 이름을 바꿔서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냈습니다. 일종의 은둔형 인간이라고 할 수 있죠. 어린 시절부터 선생님들은 제 부모님께 제가 반사회적 행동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심지어 말하기와 행동에 관한 특별 수업에도 참여했었습니다. 당시에는 왜 저만 그곳에 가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중학교에 가면서부터 학교라는 사회적 지옥의 압박이 본격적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은 친구 무리를 만들었고 그건 고등학교에 가면서 더 심해졌습니다. 저는 학습 장애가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그냥 사회적 문제를 가지고 있었죠. 나이가 들면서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어색하고 내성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가까운 친구들을 사귀었고 그 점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자 이야기를 해볼게요. 물론 사회적으로 폐쇄적인 사람이라면 이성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기 마련이죠. 솔직히 제 이야기에서 중요한 부분이라서 말하는 건데 저는 21살에야 첫 경험을 했어요. 빠른 편은 아니죠. 이 이야기는 제가 25살 때의 일입니다. 이미 부모님 집을 나와 살고 있었고 몇 년 동안 고소득 직장에서 일하며 제 고향에 작은 집을 샀습니다. 그 집은 꽤 저렴했지만 크고 좋은 집이었어요. 이제는 그곳에 살지 않지만 그때 당시 25살에 그 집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자들에게 꽤 인상적이었죠. 어느 날 데이팅 어플에서 꽤 괜찮아 보이는 여자와 매칭이 되었어요. 그녀를 은지라고 부를게요. 우리는 근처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으며 첫 데이트를 했습니다. 저는 제 행동이 어색하진 않을까, 그녀가 저를 평가하고 있진 않을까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데이트가 끝나고 나서는 그녀가 저를 다시 보고 싶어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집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녀가 정말 즐거웠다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정말 기뻤어요. 우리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데이트를 했고 모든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 제 머릿속을 비워내고 나니 우리는 금방 사귀게 되었죠. 하지만 좋은 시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처음 누군가와 사귀게 되면 그 사람의 문자나 전화를 받을 때마다 설레고 그 사람의 관심을 갈구하게 되죠. 이상적으로는 서로 주고받는 관계여야 하지만 점점 그녀가 저를 너무 자주 연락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루 종일 어디 있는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물어봤고 제가 답장이 늦어지면 전화하거나 물음표를 보내곤 했어요. 어느 날은 같이 소파에 앉아 있을 때 위치를 서로 공유하자고 요구했습니다. 저는 딱히 숨길 것도 없었지만 그다지 내키진 않았어요. 몇 달 정도 만남을 이어갔고 위치를 공유하게 되면서 상황은 정말 나빠졌습니다. 그녀는 제가 친구의 집에 있으면서 왜 답장을 안 하냐고 물어봤어요. 상황이 너무 심해져서 어느 금요일 밤 친구 민호와 영수와 함께 민호의 집에 있을 때 그녀가 민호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민호의 엄마가 그녀를 데리고 내려왔는데 그녀는 화가 난 표정으로 저에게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다음날 놀러가자는 그녀의 메시지에 답을 안 했다고 말이죠. 저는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했지만 그녀는 저와 함께 집에 가기를 강요했어요.
저는 친구들에게 사과하고 함께 밖으로 나갔습니다. 거리에서 우리는 큰 소리를 내며 다퉜습니다. 그녀는 같이 집에 가고 싶다고 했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그 후 은지에게 긴 메시지를 보내며 우리 사이에 휴식이 필요하다고, 제가 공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는 대면에서 하는 것이 맞았겠죠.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은지의 반응이 두려웠습니다. 은지는 전화와 메시지로 저를 계속 괴롭혔습니다. 답장을 멈추자 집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초인종을 눌렀어요. 소란이 심해져 이웃이 나와서 그녀에게 왜 이러냐고 물었고 그녀는 저를 향해 욕설을 퍼부었어요. 이웃은 차분하게 그녀에게 돌아가라고 했고 저는 문에 귀를 대고 모든 것을 들었습니다. 그녀가 떠났고 저는 솔직히 좀 무서웠습니다. 심각한 일들이 생긴 건 아니지만 저는 여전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후 일주일 후 저는 다시 민호의 집에 갔고 밤 11시에 집에 돌아왔습니다. 배가 고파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돌리고 무서운 영화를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전자레인지가 끝나고 갑자기 식당에서 딸깍 소리가 났습니다. 저는 누군가 제 집에 침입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경찰에 전화를 걸었고 경찰이 도착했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저는 끔찍한 일을 겪었습니다. 은지는 사실 이미 제 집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옷장 안에 있었고 새벽에 저를 찌르려고 했습니다. 저는 기지를 발휘해 그녀를 진정시키는 척하며 경찰에 다시 전화를 걸었고 경찰이 도착해 그녀를 체포했습니다. 이후 법적 절차는 길고 힘들었으며 그녀는 결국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제 삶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저는 여전히 그날의 악몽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단지 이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었습니다. 익명으로라도 말이죠. 이제야 조금이나마 마음이 놓이는 것 같습니다.